안녕하세요. 캡틴 스포츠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토토 혼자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쉽게 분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 및 막대한 정보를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구 십사 에레디비지 엑셀시오르 스파르타 로테르담. 이 경기는 결국 엑셀시오르의 공격적인 성향이 승부를 가를 핵심이다. 산체스 페르난데스가 최근 절정의 감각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포백 뒷공간을 날카롭게 침투해 득점 찬스를 만들어낼 것이다. 반두이넨의 제공권과 예고이안의 중거리 옵션까지 더해지면 공격 루트가 다양해져 스파르타 수비는 쉽게 흔들릴 수 있다. 반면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리우리첸을 활용한 단순한 전방 패턴에 의존할 수밖에 없으며 하프스페이스 침투에 대한 커버가 늦어진다면 경기 내내 주도권을 빼앗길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초반부터 엑셀시오르가 공격 압박을 가한다면 경기는 빠르게 그들의 페이스로 흘러갈 전망이다. 결국 전술적 주도권과 공격 완성도에서 앞서는 엑셀시오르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산체스 페르난데스의 폭발적인 돌파와 최근 감각이 공격의 핵심이다. 엑셀시오르는 풀백과 윙포워드의 동시 가담으로 하프스페이스 침투에 강하다. 스파르타는 수비 안정감을 추구하지만 측면과 뒷공간에서 약점을 드러낸다. 결국 공격의 다양성과 하프스페이스 장악력에서 차이를 만든 엑셀시오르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구 십사 세리에 A AS 로마 토리노 FC. 이 경기는 마니코네의 움직임이 핵심이다. 그는 후방과 전방 사이 공간을 지배하며 팀의 공격 템포를 끌어올린다. 퍼거슨과 엘 샤라위는 코네의 패스를 받으며 문전에서 다양한 마무리 루트를 만들 수 있다. 토리노는 전술적 상성에서 박스투박스 빌드업을 막아내지 못하는 약점을 안고 있어 반복적인 실점 위험에 직면할 수 있다. 에이에스 로마는 경기 전체를 지배하며 기회 창출 빈도를 높이고 전술적 응집력을 바탕으로 확실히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전술적 상성과 선수 조합의 밸런스를 고려하면 에이에스 로마가 확실히 앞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리노가 전개 속도에서 뒤처진다면 경기 흐름은 초반부터 로마 쪽으로 급격히 기울 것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코네의 박스투박스 전개는 로마 공격의 핵심 축이다. 퍼거슨과 엘 샤라위는 문전에서 다양한 마무리 옵션을 제공한다. 토리노는 박스투박스 빌드업 전술에 취약한 약점을 반복적으로 드러낸다. 결국 박스투박스 패턴과 전술적 상성에서 앞서는 에이에스 로마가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사 잉글랜드 챔피언십 사우샘프턴 포츠머스. 이 경기는 사우스햄튼이 포츠머스의 불안한 수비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파고들 수 있느냐가 핵심이다.
아자즈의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프레이저의 측면 돌파는 이미 균열이 난 포츠머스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무기다. 포츠머스는 비숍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공격 패턴이 단조롭고 중원에서 압박을 버텨내지 못하면 쉽게 무너질 수 있다. 사우스햄튼은 조직적인 오버래핑과 연계 플레이를 바탕으로 경기 흐름을 주도하며 안정적으로 득점을 쌓을 수 있다. 그래서 전체적인 전력과 전술적 상성을 감안하면 사우스햄튼이 훨씬 유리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츠머스가 수비 조직을 단기간에 개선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경기 흐름은 자연스럽게 사우스햄튼 쪽으로 흘러갈 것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사우스햄튼은 아자즈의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프레이저의 측면 돌파로 상대 수비를 흔든다. 포츠머스는 중앙 측면 모두 공간이 열려있어 실점 리스크가 크다. 전술적 완성도와 조직적 응집력에서 사우스햄튼이 확실히 우위다. 결국 허술한 수비 조직을 집중 공략하는 사우스햄튼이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사 라리가 셀타 비고 지로나. 이 경기는 셀타 비고의 홈 터세와 강한 압박이 얼마나 지로나를 흔들어 놓느냐가 핵심이다. 아스파스와 듀란의 연계가 살아나는 순간 지로나 수비 블록은 쉽게 무너질 수 있다. 모리바는 중원에서 압박 강도를 끌어올리며 상대 전개를 초반부터 차단할 가능성이 크다. 지로나는 스투아니를 활용해 버티려 하겠지만 빠른 템포 속에서 지원이 늦는 순간 공격 효율이 크게 떨어진다. 특히 원정 경기력의 불안정함은 이번 매치업에서 더 크게 드러날 수 있다. 결국 전술적 완성도와 심리적 우위에서 셀타 비고가 확실히 앞선다. 배팅 핵심 포인트. 셀타 비고는 홈 터세와 강한 압박으로 경기 흐름을 주도한다. 아스파스와 듀란의 연계가 공격의 중심축이 된다. 지로나는 원정 약세와 전환 속도에서 한계를 드러낸다. 결국 홈에서 압박과 템포를 지배하는 셀타 비고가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사 에레디비지 에프씨 위트레흐트 에프씨 흐로닝언. 이 경기는 위트레흐트의 측면 원투 패스와 하프스페이스 침투가 핵심 무기다. 미겔 로드리게스와 풀백의 콤팩트한 연계는 흐로닝언 포백을 흔들 수 있는 확실한 패턴이다. 흐로닝언은 윌름손과 반 베르헨을 통해 반격을 노리겠지만 압박과 공간 통제에서 약점을 반복할 수 있다. 그래서 경기 내내 위트레흐트가 전술적 주도권을 잡고 꾸준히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 특히 홈에서의 적극적인 전개와 압박은 상대를 더욱 수세에 몰아넣을 전망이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흐름을 감안하면 위트레흐트의 승리가 성립될 가능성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위트레흐트는 측면 원투 패스와 하프스페이스 침투 패턴이 날카롭다. 흐로닝언은 포백 조직력이 약해 측면 압박과 침투에 쉽게 무너진다. 홈 어드밴티지까지 고려하면 위트레흐트의 승리 기대값이 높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공격 루트 완성도를 고려하면 위트레흐트가 흐름을 가져간다. 구 십사 에레디비지 헤라클레스 알멜로 에이지 알크마르. 이 경기는 미난스의 영향력이 지배적일 수밖에 없다. 그의 패스는 단순한 연결이 아니라 공격 전체의 템포를 바꾸는 지휘자 역할을 한다. 사디크는 하프스페이스와 측면을 자유롭게 침투하며 헤라클레스 수비 블록을 흔들 수 있다.
헤라클레스는 쿨레노비치의 결정력을 활용하려 하겠지만 미드필드 압박에서 밀리면 공격 루트가 단절될 가능성이 크다. 알크마르는 미난스 마이너스 사디크 마이너스 페럿 삼각 편대의 연계를 통해 안정적이고도 날카로운 공격을 전개할 수 있다. 그래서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 루트의 다양성을 감안하면 알크마르가 확실히 유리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라클레스가 미난스의 패스 라인을 초반에 봉쇄하지 못한다면 경기 흐름은 완전히 알크마르 쪽으로 기울 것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미난스는 빌드업과 패스 조율로 경기 전체를 지배한다. 사디크의 돌파와 페럿의 마무리는 알크마르 공격의 핵심 루트다. 헤라클레스는 압박 대응이 느려 알크마르의 템포를 막아내기 어렵다. 결국 미난스와 사디크의 영향력을 앞세운 알크마르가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사 프리미어리그 번리 리버풀. 번리는 포백 기반의 사 이 삼 일을 유지하지만 전방 마무리의 부재와 수비 조직력 붕괴가 반복되는 불안정한 흐름이다. 포스터와 앤서니의 활동량은 의미가 있지만 상대 강한 압박 앞에서는 쉽게 차단당하며 컬렌의 볼 전개도 안정적이지 못하다. 반면 리버풀은 살라의 측면 돌파와 에키티케의 득점 감각, 비르츠의 창의적 전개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 특히 살라가 터치라인을 따라 전개하다 순간적으로 컷인하는 장면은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하다. 리버풀은 유럽 대항전을 병행하고 있음에도 주축 자원의 컨디션 관리가 잘 이루어지고 있으며 공격 템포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번리 수비진의 제공권 약점과 전환 과정의 허점은 리버풀의 파괴적인 전방을 막아내기에 버겁다. 결국 객관적인 전력 차이와 전술적 완성도의 간극이 확연하게 드러날 것이며 리버풀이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차이가 극명해질수록 리버풀의 우세는 더욱 뚜렷해질 전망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번리는 포스터와 앤서니의 움직임으로 전방 압박을 시도하지만 마무리의 정확성은 떨어진다. 리버풀은 살라의 측면 돌파와 에키티케의 마무리, 비르츠의 전개가 결합되며 다채로운 공격 루트를 만들어낸다. 객관적인 전력 차이와 번리 수비의 제공권 약점이 리버풀의 화력을 막아내기 어렵게 만든다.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 자원의 질적 차이를 감안할 때 이번 경기는 리버풀이 확실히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크다. 구 십사 세리에 A 아탈란타 비씨유에스 레체. 이 경기는 아탈란타의 공격적인 삼 사 삼 전술과 레체의 포백 불안이 맞물리며 흐름이 일찍 기울 가능성이 크다. 데 케텔라에르는 최근 물오른 경기 감각으로 하프스페이스 돌파와 슈팅에서 높은 위협을 보여줄 전망이다. 스카마카의 제공권과 연계, 파살리치의 침투까지 더해지면 아탈란타의 공격 루트는 다양하게 전개될 것이다. 반면 레체는 카마르다와 모렌테가 전방에서 활로를 열려 해도 중원과 수비의 연결에서 불안정한 장면이 반복될 수 있다. 그래서 박스 근처에서 수적 우위를 만드는 아탈란타가 득점 기회를 지속적으로 창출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경기 전반적인 주도권은 아탈란타 쪽으로 기울며 승리의 그림을 완성할 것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데 케텔라에르의 물오른 감각은 레체 수비에 치명적이다. 스카마카의 제공권과 연계가 공격 루트를 다변화한다. 레체는 포백의 뒷공간 불안으로 위협적인 장면을 반복적으로 허용할 수 있다. 결국 공격 템포와 하프스페이스 공략에서 앞서는 아탈란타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구 십사 세리에 A 피사 에스씨 우디네세 칼초. 이 경기는 우디네세의 날카로운 역습 전개가 핵심이다. 칼스트렘의 킬패스는 피사의 쓰리백 라인을 쉽게 무너뜨릴 수 있으며 브라보의 폭발적인 스피드가 뒷공간을 파괴한다. 데이비스가 중원에서 압박과 커버를 동시에 수행하며 전환 템포를 끌어올리면 피사는 수비 라인을 정비할 시간을 확보하지 못한다. 반면 피사는 마이스터와 마린을 활용해 공격 전개를 시도하겠지만 수비 전환 속도의 한계로 역습을 막기 어렵다. 그래서 초반부터 우디네세가 압박을 강화하고 빠른 전환을 이어간다면 경기 흐름은 일방적으로 기울 가능성이 크다. 결국 피사의 쓰리백은 전술적 한계 속에서 우디네세의 연쇄적인 역습 패턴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까지 겹치면 우디네세가 더 많은 득점을 만들어낼 여지도 크다. 배팅 핵심 포인트. 칼스트렘의 킬 패스와 브라보의 스피드는 우디네세 공격의 핵심 무기다. 피사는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 역습에 매우 취약하다. 전술적 디테일과 공격 완성도에서 우디네세가 확실히 앞선다. 결국 빠른 전환과 날카로운 역습으로 차이를 만드는 우디네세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구 십사 리그 앙릴 오에스씨 툴루즈. 이 경기는 지루의 제공권과 골 결정력이 승부의 핵심이다. 릴은 지루의 포스트 플레이를 중심으로 이선 자원들이 공격에 가담하며 다채로운 루트를 만든다. 툴루즈는 측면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맞불을 놓겠지만 수비 간격이 벌어지면 곧바로 실점 위험이 커진다. 특히 릴은 홈에서 강한 템포와 압박으로 상대를 몰아붙일 수 있으며 지루의 한 방이 경기 흐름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다. 결국 전술적 짜임새와 마무리 효율성에서 릴이 확실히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지루의 타점 높은 포스트 플레이와 마무리 능력은 릴의 확실한 무기. 펠릭스 코레이아와 하랄손의 연계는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만든다. 툴루즈는 전환 속도가 늦어질 경우 수비 뒷 공간이 쉽게 노출된다. 결국 지루를 중심으로 한 공격 완성도를 앞세운 릴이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사 분데스리가 에프씨 장크트 파울리 아우크스부르크. 이 경기는 상파울리의 전방 압박과 아우크스부르크의 역습이 맞부딪히는 구도가 될 전망이다. 상파울리는 홈에서 공격적으로 밀어붙이겠지만 뒷공간이 넓게 열리며 불안 요소가 반복될 수 있다. 아우크스부르크는 퀘미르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야키치의 전환 패스를 활용해 상대 라인을 흔들 수 있다. 그래서 경기 흐름은 상파울리가 점유율을 가져가더라도 결정적인 찬스는 아우크스부르크가 더 많이 잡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경기 운영의 리스크를 감안하면 아우크스부르크가 승리로 이어갈 그림이 가장 설득력 있다.
배팅 핵심 포인트. 상파울리는 전방 압박으로 주도권을 잡지만 뒷공간이 크게 열린다. 아우크스부르크는 퀘미르의 스피드와 침투로 카운터어택 완성도를 높인다. 전술적 상성이 아우크스부르크에게 확실히 유리하다. 결국 전방 압박의 역습 리스크를 틈타 아우크스부르크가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사 라리가 레반테 레알 베티스. 이 경기는 양팀 모두 인버티드 풀백을 활용해 중앙 밀집도를 높이는 전술을 구사할 가능성이 크다. 하프라인 근처에 많은 선수가 몰리면 템포가 느려지고 패스 교환 위주의 흐름이 이어진다. 득점 기회는 제한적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골 결정력이 낮아질수록 균형은 더욱 굳어진다. 레반테는 파이브백 기반으로 수비를 단단히 가져가며 역습 찬스를 노릴 것이다. 베티스는 점유율을 높여 전개를 시도하겠지만 루즈해진 템포는 득점 기회를 제한한다. 결국 경기 전체는 단조로운 패스 교환과 중원 압박 속에서 쉽게 균형이 깨지지 않을 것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양팀 모두 인버티드 풀백을 활용해 중앙 점유율을 높일 가능성이 크다. 중원 밀집과 루즈한 템포로 득점 기회가 제한된다. 수비 조직과 템포 구조를 감안하면 균형은 무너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경기 흐름을 종합하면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다. 구 십사 에레디비지 텔스타 에스씨 포르투나 시타르트. 이 경기는 양팀 모두 플래너 공격 루트가 통하지 않으면 플랜 B를 마련할 여력이 부족하다는 점이 문제다. 텔스타는 측면 돌파가 위력적이지 못하고 시타르트는 단일 스트라이커가 고립되며 공격 효율이 떨어진다. 양팀 모두 최근 득점력이 낮아 박스 근처에서 결정적인 장면을 만드는 빈도가 적다. 그래서 경기 내내 허심 공방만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후반 막판에도 균형이 쉽게 깨지지 않을 수 있다. 결국 구십 분 동안 서로를 위협하지 못한 채 무득점 혹은 저득점 무승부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 배팅 핵심 포인트. 텔스타는 측면 돌파와 전개에서 마무리 부족이 두드러진다. 시타르트는 원톱 브리타인이 고립되며 공격 루트가 단절된다. 양팀 모두 최근 득점력이 저조해 공격 효율이 크게 떨어진다. 결국 공격 루트의 빈약함 속에서 텔스타와 시타르트는 무승부로 균형을 이룰 가능성이 크다. 구 십오 리그앙 파리 생제르맹 알씨 랑스. 이 경기는 파리가 점유율을 장악하며 얼마나 다양한 공격 루트를 만들어내느냐가 승부의 핵심이다. 뎀벨레와 바르콜라의 측면 침투가 상대 수비 블록을 흔들고 파비안 루이스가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할 것이다. 랑스는 실라와 사이드를 활용해 반격을 노리겠지만 점유율 싸움에서 밀리는 순간 기회 창출은 제한적이다. 특히 압박 강도와 전환 속도에서 파리가 확실히 앞서 있어 랑스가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결국 전술적 완성도와 개인 기량, 그리고 홈 어드밴티지까지 감안하면 파리가 승기를 쥘 가능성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파리는 높은 점유율과 다양한 공격 루트로 상대를 압박한다. 뎀벨레와 바르콜라의 돌파와 침투가 랑스 수비를 흔든다. 파비안 루이스의 전환 패스는 공격 템포를 유지하는 핵심이다. 결국 점유율과 전술적 우위를 앞세운 파리 생제르맹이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오 리그앙 알씨 스트라스부르 르아브르. 이 경기는 엘 무라베가 중원에서 얼마나 영향력을 발휘하느냐에 따라 흐름이 갈린다. 르아브르는 수적 균형을 맞추려 하겠지만 엘 무라베의 패스 전환과 침투 플레이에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파니첼리와 파에스가 동시에 중원 압박을 강화하면 스트라스부르는 점유율과 템포까지 지배할 수 있다. 반대로 르아브르는 사마타의 연계가 막히는 순간 공격 루트가 단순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경기 주도권은 스트라스부르 쪽으로 기울 수 있다. 결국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의 날카로움에서 홈팀이 확실히 우세하다. 배팅 핵심 포인트. 엘 무라베의 playmaking과 침투 패스는 르아브르 수비 라인을 흔든다. 파니첼리와 파에스의 중원 압박은 점유율을 스트라스부르 쪽으로 끌어온다. 르아브르는 포백의 압박에 무너질 때 실점으로 직결되는 약점이 있다. 결국 playmaking과 전방 압박으로 경기 흐름을 장악한 스트라스부르가 승리를 완성한다. 구 십오 리그앙 스타드 브레스트 이십구 파리 에프씨. 이 경기는 브레스트가 측면 돌파와 크로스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살리느냐에 달려있다. 델카스티오의 터치라인 공략은 상대 수비를 뒤흔들며 아조르크의 제공권과 결합되면 곧바로 득점 찬스로 이어질 수 있다. 마그네티의 중원 배급까지 안정적으로 이어진다면 브레스트는 경기 주도권을 확실히 잡아낼 수 있다. 반대로 파리 에프씨는 원정에서 수비 전환 속도와 라인 유지가 불안해 후반으로 갈수록 실점 위험이 커진다. 그래서 전술적 상성과 흐름을 감안했을 때 브레스트의 승리가 가장 설득력 있는 결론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델카스티오의 터치라인 돌파와 크로스는 브레스트 공격의 핵심 무기다. 아조르크는 제공권과 마무리를 겸비해 파리 에프씨 수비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한다. 파리 에프씨는 원정에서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며 전환 상황에서 약점을 노출한다. 결국 측면 돌파와 제공권을 앞세운 브레스트가 경기 흐름을 장악한다. 구 십오 리그앙 메스 앙제 에스시오. 이 경기는 양팀 모두 중앙 밀집 전술을 활용하며 루즈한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크다. 인버티드 풀백 전개가 반복되면 측면보다는 중앙에서 패스 교환이 늘어난다. 그만큼 경기 템포는 느려지고 득점 기회는 제한적일 것이다. 메스와 앙제 모두 압박 강도를 높이기보다는 안전한 빌드업에 치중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전후반 구십 분이 패스 교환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결국 경기의 균형은 쉽게 깨지지 않을 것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양팀 모두 인버티드 풀백 전술을 활용하며 중앙 밀집도를 높인다. 중원에서 패스 교환이 늘어나면서 경기 템포가 루즈해질 가능성이 크다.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 득점 기회가 제한될 수 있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경기 흐름을 감안하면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다. 구 십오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양팀 모두 전술적으로 중앙 점유를 강화하려 하며 인버티드 풀백을 활용해 중원 숫자를 늘릴 전망이다. 맨시티는 홀란드의 피니시와 이선 자원의 전진 움직임을 통해 주도권을 잡으려 한다. 맨유는 쿠냐의 침투와 브루노의 패스로 순간적인 찬스를 노리지만 전개 속도가 늦어지는 약점이 드러날 수 있다. 하프라인 부근에서 강한 압박과 치열한 중원 싸움이 이어지면서 경기 흐름은 루즈해질 가능성이 높다. 후반에는 체력 소모가 누적되며 두 팀 모두 득점력이 둔화될 수 있고 뚜렷한 우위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배팅 핵심 포인트. 맨시티는 홀란드와 셰르키를 중심으로 전방 압박과 피니시 능력이 강점이다. 맨유는 브루노와 마운트가 전환 플레이를 주도하지만 측면 활용이 제한적이다. 두 팀 모두 일정 누적으로 체력이 떨어져 후반부 공격력이 약화된다. 전술적 유사성과 체력 소모가 겹쳐 이번 경기는 뚜렷한 우위 없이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구 십오 분데스리가 묀헨글라트바흐 에스브이 베르더 브레멘. 이 경기는 하크의 움직임이 경기의 향방을 결정할 수 있다. 그는 중앙에서 측면으로 대각선 침투를 이어가며 타바코비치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공급할 수 있다. 브레멘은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약해 순간적으로 열리는 공간에서 실점 위험이 크다. 슈테거의 빌드업 안정감과 세컨드볼 장악은 글라트바흐 공격 전개에 힘을 더한다. 그래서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 패턴의 다양성을 고려하면 글라트바흐가 훨씬 유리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레멘이 초반부터 압박에 실패한다면 경기 흐름은 빠르게 글라트바흐 쪽으로 기울 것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하크의 메짤라 침투와 타바코비치의 마무리는 글라트바흐의 확실한 무기다. 브레멘은 하프스페이스 대응과 포백 간격 유지에서 약점이 뚜렷하다. 슈테거의 빌드업 안정감은 글라트바흐 전술 완성도를 끌어올린다. 결국 메짤라의 침투와 문전 마무리에서 우위인 글라트바흐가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오 세리에 A 사수올로 에스에스 라치오. 이 경기는 피사요, 델레 바시루의 박스투박스 움직임이 사수올로 중원을 어떻게 무너뜨리느냐가 관건이다. 자카니는 측면에서 컷인 이후 in front 슈팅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며 박스 안 위협을 끊임없이 만든다. 사수올로는 피나몬티와 베라디를 앞세워 반격을 시도하겠지만 중원과 수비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 라치오의 압박을 버티기 어렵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피사요의 활동량과 자카니의 슈팅이 반복되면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며 실점 위험이 커진다. 그래서 경기의 흐름은 점차 라치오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고 사수올로는 버티기 힘든 싸움을 강요당할 것이다. 결국 라치오는 박스투박스와 in front 옵션을 활용해 확실한 승리를 만들어낼 공산이 크다.
배팅 핵심 포인트. 피사요 델레 바시루의 박스투박스 활동량은 라치오 전술의 핵심이다. 자카니의 in front 슈팅은 언제든지 골망을 흔들 수 있는 무기다. 사수올로는 중원 수비 간격 관리 실패로 후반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활동량과 슈팅 옵션에서 앞선 라치오가 원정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오 라리가 씨에이 오사수나 라요 바예카노. 이 경기는 부디미르의 제공권과 오로즈의 킬 패스가 얼마나 빠르게 연결되느냐가 핵심이다. 오사수나는 공중 경합에서 우위를 점하며 세컨드 볼을 소유해 공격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오로즈의 창의적인 패스와 루벤 가르시아의 측면 연계가 결합되면 라요의 수비는 압박에 흔들리며 박스 근처에서 불안정해진다. 라요는 프루토스와 팔라존을 활용해 역습을 노리겠지만 오사수나의 중원 압박을 벗어나기 쉽지 않다. 결국 경기 템포가 빨라질수록 오사수나의 전방 포스트 플레이와 날카로운 침투 패턴이 빛을 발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홈에서의 강한 압박과 세트피스 집중력을 더하면 오사수나가 승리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부디미르의 포스트 플레이와 제공권 장악은 라요 수비를 흔드는 강력한 무기다. 오로즈의 킬 패스와 루벤 가르시아의 연계는 공격 완성도를 높인다. 라요는 공중 경합과 하프스페이스 커버에서 불안정하다. 결국 제공권과 창의적 전개를 앞세운 오사수나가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오 세리에 A 에이씨 밀란 볼로냐. 이 경기는 모드리치의 스윙 작업이 핵심 변수가 될 전망이다. 그가 만들어낸 포켓 공간을 히메네스와 풀리식이 동시에 파고드는 순간 볼로냐의 수비 조직은 크게 흔들릴 수 있다. 볼로냐는 임모빌레와 오르솔리니를 활용해 반격을 노리겠지만 밀란의 중원 장악력과 압박 강도에 막혀 힘을 쓰기 어렵다. 그래서 경기 내내 밀란이 공격 리듬을 주도하며 세트피스나 역습 외에는 볼로냐가 뚜렷한 해답을 찾기 힘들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운영 디테일까지 고려하면 에이씨 밀란의 승리가 가장 현실적인 결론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모드리치의 스윙 패스와 포켓 공간 창출은 밀란의 결정적 무기다. 히메네스와 풀리식의 침투 타이밍이 득점으로 직결될 수 있다. 볼로냐는 압박과 간격 유지에서 불안하며 밀란 공격 패턴을 제어하기 어렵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공격 완성도를 감안하면 에이씨 밀란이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오 리그앙 스타드 드 랭스 올랭피크 리옹. 이 경기는 무사 알타마리의 폭발적인 돌파와 피지컬이 핵심 변수가 된다. 스타드 렌은 그를 중심으로 블라와 론지에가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며 다양한 루트를 만들어갈 수 있다. 리옹은 포백으로 맞서려 하지만 알타마리의 강한 피지컬 돌파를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일 수 있다. 게다가 중원에서도 론지에가 압박을 주도하며 리옹의 전개 템포를 차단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스타드 렌이 홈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무사 알타마리의 강한 피지컬과 드리블 돌파는 리옹 포백을 흔드는 확실한 무기. 블라의 제공권과 론지에의 패싱 템포가 공격 완성도를 높인다. 리옹은 수비 간격 유지와 중원 압박 대응에서 불안 요소가 크다. 결국 폭발적인 돌파와 중원 장악력을 앞세운 스타드 렌이 홈에서 승리를 가져간다. 구 십오 라리가 에프씨 바르셀로나 발렌시아. 이 경기는 라민 야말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침투 움직임이 핵심 변수가 된다. 발렌시아는 블록을 단단히 유지하겠지만 순간 스피드에서 밀리며 뒷공간 공략을 허용할 가능성이 높다. 페란 토레스의 압박과 페드리의 전환 패스까지 결합되면 바르셀로나는 다양한 루트로 공격을 전개할 수 있다. 반대로 발렌시아는 역습 전개를 시도하더라도 중원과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위험한 장면이 반복될 수 있다. 결국 홈에서 압박과 침투가 살아나는 바르셀로나가 경기 주도권을 쥘 확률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라민 야말의 폭발적인 드리블 돌파와 스피드는 발렌시아의 느린 수비 라인을 흔드는 핵심 무기. 페란 토레스와 페드리의 연계는 박스 안에서 다양한 공격 루트를 열어준다. 발렌시아는 중앙 수비의 순간 스피드 부족으로 뒷공간 침투에 취약하다. 결국 빠른 공격 템포와 뒷공간 침투를 앞세운 바르셀로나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간다.
스포츠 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료와 팁을 무료로 공유해드리오니 함께 적중률을 올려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